초충격 BIGBANG 지드래곤, 자택에서 쓰러져 긴급 이송 극도의 스트레스와 압박이 부른 위기의 진실은? 한국 연예. 지난해 화려한 복귀를 알린 지드래곤이 최근 자택에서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되어 긴급 이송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그의 갑작스러운 건강 이상과 정신적 불안정 상태가 지속적으로 보도되면서 케이팝의 전설적인 아이콘이 겪고 있는 심각한 내면의 고통이 재조명되고 있다. 지드래곤, 자택에서 의식불명 상태로 발견, 극도의 피로 누적이 원인? 복수의 연예계 관계자에 따르면 지드래곤은 최근 과도한 스케줄과 극심한 스트레스 속에서 점점 건강이 악화된 상태였다. 특히 그의 컴백 과정에서 완벽을 추구하는 성향이 더욱 두드러지면서 정신적 압박이 극대화되었다고 전해진다. 소속사 관계자는 최근 몇 주 동안 지드래곤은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밤낮 없이 음악 작업과 활동을 병행해왔다. 건강을 걱정하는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을 혹사시키는 경향이 있었다고 전했다. 한 측근은 그가 평소에도 수면 부족을 호소했지만 이번에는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정신적 압박이 심각한 수준으로 치닫은 것으로 보인다며 스스로도 자신의 상태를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극도로 예민해져 있었다고 덧붙였다. 컴백 후 이어진 끝없는 부담감, 그를 무너뜨린 것은? 지난해 칠 년 사 개월 만에 신곡 파워를 발표하며 화려하게 복귀한 지드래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 출연, 광고 촬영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며 왕성한 행보를 보였다. 하지만 동시에 그의 정신적 부담감도 더욱 커졌던 것으로 보인다. 실제로 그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나는 늘 최상의 결과를 내야 한다는 부담을 안고 살아왔다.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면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다고 고백한 바 있다. 이는 그가 얼마나 큰 압박감을 안고 활동하고 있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더욱이 케이팝 시장의 빠른 변화 속에서 자신을 잊을 수도 있는 새로운 세대 팬들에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는 불안감도 그를 괴롭혔다고 한다. 한 업계 관계자는 지드래곤은 음악적 천재이지만 그만큼 스스로에 대한 기대치가 높다. 이번 컴백도 단순한 앨범 발매가 아니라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재확인하는 시험대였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너무 오랜 시간 외로웠다. 지드래곤이 홀로 감당한 고독. 지드래곤은 한때 케이팝의 황제라 불릴 정도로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다. 하지만 그 화려한 모습 뒤에는 깊은 외로움과 우울이 자리 잡고 있었다고 한다. 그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사람들은 내가 항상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누구보다도 외로운 시간을 보냈다. 정상의 자리에 있을수록 오히려 위로받을 곳이 없었다고 밝힌 바 있다.
이러한 감정은 결국 그의 정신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 연예계 관계자는 지드래곤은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걸 좋아했지만 최근에는 그 고립이 점점 깊어지면서 위험한 수준으로 발전했다. 주변에서도 그의 변화를 감지하고 걱정했던 것으로 알고 있다고 전했다. 의료진, 충분한 휴식과 심리적 안정이 필요하다. 현재 병원에 입원 중인 지드래곤은 다행히 생명에 지장이 없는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의료진은 그의 신체적 회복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안정을 찾는 것이 급선무라고 강조하고 있다. 한 정신과 전문의는 연예인들은 보통 일반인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스트레스를 받는다. 특히 지드래곤처럼 세계적인 스타일 경우 대중의 기대와 본인의 자아 사이에서 심각한 갈등을 겪을 가능성이 크다며 그가 온전히 휴식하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눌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하다고 조언했다. 지드래곤의 향후 행보는? 현재 소속사는 공식적으로 지드래곤의 건강 상태에 대한 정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지만 그가 당분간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회복에 집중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한 관계자는 지드래곤 본인도 이번 일을 계기로 자신의 몸과 정신 건강을 돌보는 것이 우선이라는 걸 깨달았을 것이다. 완전히 건강을 되찾은 후 복귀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다. 한편 팬들은 그의 건강 회복을 기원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에스엔에스에는 우리의 영원한 리더, 꼭 건강하게 돌아와줘, 내가 행복한 것이 제일 중요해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케이팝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지드래곤. 그의 건강 회복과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귀추가 주목된다. 케이팝에 살아있는 전설, 지드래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시대를 정의하는 하나의 문화였다. 그러나 그가 최근 인터뷰에서 남긴 한마디가 팬들의 가슴을 아리게 만들었다. 음악이 내 유일한 힘, 하지만 이제 그 힘마저도 한계에 부딪혔다고 털어놓은 것이다. 지드래곤은 십 대 시절부터 천재적인 음악적 감각을 인정받으며 BIGBANG를 통해 케이팝의 혁명을 이끌었다. 하지만 정상의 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부담감은 그의 삶을 점점 더 옥죄었다. 그는 항상 새로운 것을 창조해야 한다는 강박 속에서 살았고 시간이 흐를수록 그 무게가 더 커졌다. 나는 매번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어요. 한 곡을 만들 때마다 다음에는 더 잘해야 한다는 압박이 있었죠. 그의 이 한마디는 단순한 창작의 어려움을 넘어서 예술가로서 겪는 깊은 내면의 갈등을 보여준다. 케이팝 시장은 빠르게 변화하고 새롭고 젊은 아티스트들이 끊임없이 등장한다. 지드래곤 역시 이 변화를 피할 수 없었다. 그가 수년 만에 컴백을 결심했을 때 가장 먼저 든 생각은 과연 지금의 나도 통할 수 있을까? 였다.
그는 한 프로그램에서 어쩌면 내 음악을 모르는 세대가 생겼을지도 모른다. 내가 다시 무대에 서도 사람들이 예전처럼 환호해줄까? 그런 고민이 많았다. 고 밝혔다. 새로운 세대에게 인정받는 것, 변함없이 팬들에게 사랑받는 것. 그 모든 것이 천재라 불려온 그에게도 쉬운 일이 아니었다. 지드래곤의 삶은 화려했지만 그 화려함 이면에는 극도의 고독과 스트레스가 자리 잡고 있었다. 그는 나는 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삶을 살아왔어요. 사람들은 내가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반대였죠. 라고 고백했다. 그는 정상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항상 외로움을 느꼈다. 주변에는 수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은 적었다. 내가 힘들다고 말하면 사람들이 믿지 않았어요. 성공한 사람이 무슨 걱정이 있겠냐고 하죠. 하지만 그게 더 답답했어요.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자유로워 보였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혼자 남아 그 자유를 갈망했다. 음악은 그에게 힘이었고 유일한 탈출구였다. 하지만 이제 음악조차도 그를 지탱할 수 없을 만큼 한계에 도달했다. 그는 한때 음악을 만들며 모든 스트레스를 풀었다. 내 감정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음악이었어요. 무대에서 노래할 때만큼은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조차도 무거운 짐이 되어갔다. 그는 더 이상 음악이 나를 구원하지 못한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질문에 스스로도 답을 찾지 못하고 있었다. 현재 지드래곤은 활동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하는 중이다. 그는 이번 공백기를 통해 음악 외의 것에서 자신을 찾으려 한다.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지금까지 한 번도 제대로 쉬어본 적이 없다. 이번에는 진정으로 자신을 돌아보려 한다. 고전했다. 과연 그는 다시 일어나 음악을 통해 세상과 소통할 수 있을까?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길을 찾게 될까? 하나 확실한 것은 지드래곤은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시대의 아이콘이라는 점이다. 그의 선택이 무엇이든 팬들은 언제나 그의 곁에서 응원할 것이다.